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자, 지금 와 굉장히 특이한 모드가 하나 또 떴는데 부스터의 들판, 이게 맵에 다리가 없습니다. 터치다운 맵에 기존의 타워가 박혀있는 그런 형태거든요. 요렇게 출시한 거는 팔 년 동안 처음인 것 같아. 자, 그래서 일단 요렇게 덱을 세팅을 했고 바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봐. 맵이 <laughs> 난 맨 처음에 터치다운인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터치다운이 아니야. 어? 터치다운 맵에 기존에 타워가 박혀있어요. 야, 일단 다리가 없는 어, 그런 맵이라서 이게 일단 로얄 훈련병이 좋긴 하거든, 이런 맵에서. 근데 저 가운데 저거 부스터만 좀 안 떨어지면 더 좋을 텐데 저거 떨어져서 더 노잼인 것 같아. 자, 막아주고. 야, 이거 상대방도 로훈이죠. 이게 로훈을 쓸 수밖에 없다니까? 아니, 맵을 이게 좀 다양하게 그냥 요런 항상 똑같은 맵 말고 어? 막 지형지물 좀 바꿔가지고 좀 출시를 해주면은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왜 안 하냐고. 이거 뭐 물리적으로 안 되는 건가? 어? 이쯤 되면 그냥 안 되는 거죠. 어? 옆에 막 이렇게 샛길 만들어가지고 막 유닛들 돌아, 돌아갈 수 있게 어? 이벤트 맵으로 좀 만들어 주든가. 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거든? 안 되나 이게? 어? 아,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야, 일단 지진 가져오길 정말 잘했어요. 어? 정제소를 깔아? 건방지게 이 자식아. 어? 야, 잠깐만. 일단 여기서 복제가 되면서 또로롱 또로롱. 그렇지. 자, 독 뺐고. 좋았어. 들어가자. 야야야, 복제 좋았다. 복제 야무지게 묻었다. 감전 때리고. 야, 왼쪽 데미지 오지게 들어갔죠? 오른쪽도? 오케이. 야, 많이 때렸어. 아주 성공적이야. 자, 요거는 그냥 맞아줘도 돼지 뛰나? 이 돼지나 호그 같은 게 안 좋은 게 뭐냐? 지금 보면은 유닛을 요 선! 요 선을 못 넘어! 어? 지금 낼 수 있는 게 <laughs> 너무 짧아. 그래서 돼지나 호그를 한참 뒤에서 내야 됩니다. 어? 아니, 그럼 사람, 상대방이 바보도 아니고 한참 뒤에서 어? 저 뛰어가유 하는데 그거 못 막겠냐고. 막기가 너무 쉽다 이거죠. 어? 그래서 호그 이런 거 좀 별로고 차라리 빅덱이 나은 것 같아. 어? 저 막 저렇게 뒤에서 오는데 어? 대비 다 하지. 어? 누굴 바보로 하나? 어? 야, 근데 마녀가 얘는 뭐 이렇게 마녀를 왜 이렇게 좋아하니 이거? 아, 잠깐만. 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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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이자. 그렇지. 자, 다시 로훈 갈라주고. 이거 그냥 계속 로훈만 갈라주면서 계속 이거 로켓병 짤짤이 하면은 이길 것 같은데?
야야, 좋았다. 로켓병 데미지 많이 들어간다. 아주 상대방 짜증나죠? 야, 이거 이 다리가 없으니까 뭐 유닛들이 그 병목 현상이 안 일어나서 훨씬 좋긴 한데, 어 잠깐만, 어, 야 잠깐만, 재수 온 붙었다. 이거 하필 복제가 저기 떨어지네. 야, 이거 막아야 된다. 잘 막아야 된다. 이머전시다. 어, 야, 정제소? 정제소를 도대체, 아, 지진 빠지니까 바로 정제소 깔아버리네 이 자식. 야, 들어가자. 풀마 놓고 일단 지진으로 어 정제소 견제해주고. 야, 이거 이머전시다. 야, 마녀가 이게 지금 쌍마녀 왜 이렇게 빡세냐. 아, 잠깐만. 어어어어, 돼지, 돼지, 돼지 와봐, 와봐, 와봐. 감전 아니면은 이거 막을 게 없거든. 그렇지. 해골군대가 이래서 좋아요. 야, 잠깐만. 이게 근데 데미지가, 야, 어떻게 안 되겠니 이거? 그래, 이거 어차피 세 배니까 지진 그냥 공격적으로 쓰고 들어가. 데미지 들어가. 그렇지. 풀마 들어가. 왼쪽, 왼쪽, 왼쪽. 됐어. 야, 궁수비 들어간다. 어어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해골군대 있거든. 해골군대 막을 게 없어요 상대방이 지금. 어? 이거 독마법 쓰면서 들어와야 되는데 독마법 쓰기 애매하지. 어? 나가. 나가 임마. 어? 나가 있어. 아니, 이게 다리가 없는 게 그 핵심이 아니고 이 유닛을 앞에다가 못 넣는 게 <laughs> 어? 이게 굉장히 불편합니다 지금. 어? 아, 너무 뒤에서 내야 돼 유닛을. 한참 간다고. 어? 아, 또 로훈이야? 야, 이거 복제하면서 가자. 그렇지. 두 개 먹는 수? 두 개. 은신까지 좋았다. 은신 좋았다? 안 좋았다. 아, 애들이 대기 다 비슷비슷하냐? 어? 일단 대기. 메가나이트 뒤에서 꺼내주고. 이거 안 막아도 될 것 같거든? 야, 투명만 나오지 마. 투명만 나. 아, 야, 이게 투명이 나오냐. 와, 에바지. 아, 진짜. 뭐야 이건. 좋았다. 오히려 좋아. 스킬 뺐다. 야, 이거 투명으로 가자. <laughs> 나도 간다. 투명. 그렇지. 감전대기. 야, 좋았다. 분노까지. 아, 상대방이 쓴 거구나. <laughs> 분노. 저 물약으로 터진 줄 알았어요. <laughs> 야, 오케이. 매나 들어가고 감전 빨리 때리고. 야, 들어가. 박쥐 들어가. 그렇지. 기회다. 끝났죠? 끝났죠? 게임 터졌죠? 나가. 나가. 나가 임마. 어? 이거는 이거는 매나가 있기 때문에. 야, 매나가 여기 이게 앞에 안 내지니까. 아우! 아우! 어. 야, 엄마. 어, 아파, 아파. 어, 아파.
자, 어쨌든 삼십칠 남아서 이거는 뭐 무조건 마무리가 되고, 야, 야, 복제 두 개 간다. 쌍복제 간다. 쌍복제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어? 해골. 야, 너무 아무것도 못 보여줬다. 어? 어쩜 이렇게 아무것도 못 보여주고 죽냐? 어? 좀 심한데? 아, 잠깐만. 야, 이거, 이거 감전 있어요. 감전으로 그냥 막자. 자, 오른쪽 풀모로 박살 내, 박살 내는 부분? 그렇지, 됐어. 어, 이제는 천천히, 어, 천천히 하면 돼요. 내가 잘하는 거 있죠? 어, 궁수비. 궁수비 들어간다. 야, 이거 해돌이 은근 괜찮네, 이게. 와, 야, 해돌. 아, 이거 유닛을 앞에서 못 내니까 한참 기다려야 돼. 어, 잠깐만. 이머전시인데 이거? 아닌가? 어, 감전 있어요. 감전. 아! 어, 잠깐만. 와, 감전 너무 빨리 썼다. 와, 잠깐만. 야, 큰일났다, 큰일났다. 아니, 게임 왜 이렇게 된 거야? 굉장히 유리했는데. 야, 이거 여기서 끝낸다. 여기서 끝낸다. 자, 들어가자. 세게 들어간다. 이거 이득 많이 봤다. 복제. 아, 복제 안 되냐? 자, 분노 빠졌고. 복제. 복제. 그렇지. 복제 어마어마하게 복제 들어갔어, 지금. 야, 야, 로켓병 두 마리. 로켓병 잘해봐. 너만 믿는다. 그렇지. 로켓병 개사기죠. 어? 로켓병 너프 좀. 오케이. 살았어. 아직 살았어. 분노 빠졌고. 야, 들어가자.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어? 이거 세다. 이거 세다. 이거 세다. 이거 매우 세다. 나가. 이거 막을 거 없죠? 나가 임마. 어? 나가 있어. 자, 끝났죠? 이거 못 막죠? 못 막아. 이거는 막을 수가 없어. 수고했다. 이것도 이제 좀 있으면 도전 모드가 나올 예정인데, 이거는 로훈이 진짜 그냥 무조건이네. 어? 로훈 필수입니다, 여러분들. 어? 야, 이거 설마 안 맞지? 야, 야, 이걸 토네를 뭐하는 놈이지? 어? 자, 투명으로 간다. 하나 더 먹어주면 안 되니? 그렇지, 복제까지. 좋았다. 타이밍 지렸다. 오케이. 와우, 나왔죠. 골렘. 야, 니 타워 날라간다, 이 자식아. 어? 니네 집 불났어. 야, 요거 잘 막아야 되는데, 잠깐. 잘 막아야 된다. 야, 이거 복제 내가 먹어야 된다. 복제 내가 먹어야, 어, 뭐야. 복제 내가 먹어야 돼. 오케이, 내가 먹었죠. 야, 좋았어. 잘 먹었다. 타이밍 좋았고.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탐정 때문에 이거 안 돼.
어, 이거 아닌 것 같다. 야, 이거 막을 수 있냐? 와, 야, 이거 못 막아? 아, 전치사 진짜 개사기 같아. 나는 저, 저 전치사라는 유닛은 그냥 클래시 로얄에서 삭제해버려야 돼. 뭐 저런, 저런 카드를 만들어놨어. 슈퍼셀의 실수라고 봅니다, 저는. 아, 저런 힐 들어가는 카드는 솔직히 게임에 너무 많은 변수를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없애버려야 돼요. 사라져 그냥. 야, 이거 지진, <laughs> 지진 가져오길 정말 잘했네. 아니, 건물 카드 애들이 쓸 것 같아가지고 <laughs> 지진으로 뚫으려고 했는데 건물 카드 아무도 안 쓰네. 이게 그 아카드를 앞에 낼 수가 없으니까 건물 카드 아무도 안 쓰네. 야, 이거 그냥 쓰리 크라운 가자. 어? 그래, 들어가 이 자식아. 어? 해봐 해봐. 점프 점프. 일단 골렘은 녹였어. 골렘 녹였고. 아, 저 전치산 진짜. 야, 이거 메가나이트 진짜 바보 되는 거다 그냥 이게. 어? 어? 왜 자꾸 까는 거야? 어? 안 되는 거 알면서 이 자식아. 자, 다시 천천히 간다. 자, 골렘 또 나오겠죠? 자, 골렘이 왼쪽에서 나왔으니까 오른쪽으로 그냥 복제 두 개 하면서 그냥 들어간다. 복제 두 개. 사삭? 그렇지. 메가나이트 세 마리거든? 들어와. 와, 이거 뭐야. 일드 뭐야 이거. 메나 세 마리인데. 아, 잠깐만. 아, 이거 쓰리 크라운 내야 되는데. 이거 투크는 이크 내기가 더 힘들어. 쓰리 크라운이 더 쉬울 수도 있습니다. 지금 상황이. 아, 왜 이래? 어? 고맙다. 어. 아, 나야 좋지. 야, 저 일렉트로 드래곤을 지금 잡을게. 아, 와, 토네이도 밥도둑 오졌다. 아, 저 일드만 좀 어떻게 좀 잡아봐, 일드만. 어? 일드만 잡으면은 게임이 쉬워지거든?
Um, excuse me, don't you know who I am?
야, 들어오냐, 들어오냐? 자, 상대방도 이제 함부로 골렘 못 꺼내거든? 불안하거든? 골렘, 골렘 못, 아, 잠깐만, 정제선 왜 자꾸 전생에 무슨 엘릭스 없어서 굶어 죽었어? 아니, 이렇게 정제소를 좋아하냐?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자, 이거 뚫을 수 있나? 뚫을 수 있나, 이거? 저 일드만 없으면 뚫는데. 야, 이거 감전 때리고. 뚫어봐, 뚫어봐, 뚫어봐. 뚫어뻥. 야, 안된다, 안된다. <laughs> 아, 이거 못 뚫네.
하지만 상대방 골렘 낼 생각도 못하고 있죠. 어? 골렘 냈어? 골렘 냈어? 어, 니 킹타워 체력 지금 오백이야 임마. 이러면서 이거 왼쪽을 노릴 수도 있어요. 내가 왼쪽을, 아, 아니다. 이거, 이거 그냥 수비 한번 하자. 어, 무리하지 마. 이거 마지막 공격 될 수 있어. 지금 세례 타이밍이기 때문에 지진 수비로 쓰면서, 어, 지진 잘못 쓴 것 같은데? 야, 좀 일드 모이면 큰일 난다. 이거 일드 모이면 답 없어. 일드 전치사 모이면 답 없어. 야야야야, 지진. 와, 이거 일드 전, 야, 일드 세 마리 참 큰일 났다. 오케이. 아주 쉽고요. 어디서 이거 일드만 안 모이면은 내가 무조건 이기기 때문에 나가. 십 초 남았어. 어? 그치, 나갔죠? 그래, 진작 좀 나가지. 어차피 못 뚫는 거. 어? 게임 센스, 어? 일도 없는 놈아, 어? 빨리 나가지.